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고린도 후서 제십 장, 고린도 후서 제십 장 칠 절부터 오늘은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제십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랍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니라. 아멘. 자, 오늘 이 십 장에 들어와서 바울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있는 말씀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직분 맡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너희 앞에 담대히 나가길 원하고, 또 그 담대함은 믿지 않는 사람에 대한 담대함과 또 믿는 사람들을 포용함에 있어 담대함을 이야기했다면, 오늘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소속에 관한 문제를 이야기하고 십이 절로부터 마지막 십팔 절까지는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자랑할 것인가 라고 하는 말씀을 아주 자세하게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소속에 관한 문제입니다. 칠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 지금 바울이 처한 위치나 오늘날 우리의 삶의 환경을 보면은 사람은 첫인상이 중요하다 그러죠. 아, 많은 신문이나 또는 서책에서 우리가 보면은 사람들의 그 인터뷰 또 사람이 만났을 때 모습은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사람을 만나면 첫인상을 보고 보통 판단을 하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좀 시간이 지나고 과정을 지나가면서 사람들의 이미지를 바꿔가고 계십니까? 사후에서는 뭐 인터뷰를 할 때는 보통 사람이 첫인상에 대한 그 이미지가 싹 들어오는 것이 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언변 능력, 또 그 사람의 어떤 재능, 뭐 이런 거 등등등. 그러니까 이 첫인상이 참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이 어떤 언변을 통해서 어떤 논리적 일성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좀 다르냐, 뭐 이런 것 저런 것 좀 보는 것 같아요.
아마 이 고린도 교회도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을 때 바울과 그 다음에 만났을 때 바울과 그 다음에 편지로 받았을 때의 바울의 모습, 이런 모습들이 아마 고린도 교인들에게 소위 바울을 생각하는 사람들의 여러 층으로 좀 갈려졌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듣는 말과 봤을 때 이야기와, 그죠? 그 다음에 또 서로 편지를 주고받을 때 얘기가 좀 다를 수 있어요. 옛날에 저희 그 총회 있을 때 대전에 있는 모 교회는 아, 목사님은 그 우리 그 학교의 그, 그 총장이시기도 하셨는데 그 목사님은 항상 학교에 와서 어떤 그 교수님과 회의하고 어떤 정책을 세우고 그런 데 있어서는 아이들한테 그렇게 칭찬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한창 우리 천구백팔십 년대에 막 데모 일으킬 때는 그 목사님 차가 아이들에 의해서 막 뒤집혀지는 일도 있었고 막 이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제 우리 예, 이제 강도사 고시를 이제 보기 위해서 그 목사님과 면담을 하고 그리고 이제 대전에 갔다가 올라온 아이 사람마다 다 말하는 게 다른 거예요. 그 다른 것은 이겁니다. 그분이 학교에 와서 얘기했을 때 그 모습과 개인으로 만나서 대화할 때가 너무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갔더니, 이런 게 어떤 한 친구가 얘기하기를 갔더니 아, 목사님이 자기를 맞이해주고 당회장실에 갔더니 맞이해주고 앉으라 그러고, 그다음에 앉으니까 그 목사님이 친히 손수 아이 그 사람 온 그 학생을 위해서 커피를 타주고 차를 타주고 그다음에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자기가 그래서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어, 이분이 이런 분이었나? 그런데 학교 와서 많은 정책을 내세우고 그 정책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는 이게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갔다 오면은 다 혼란에 빠지는 거예요. 이게 어느 게 진짜 모습이냐. 진짜 교회를 찾아가서 당회장실에 들어가서 목사를 만나서 이야기할 때는 정말 목회자고 정말 친절하고 정말 모든 것을 잘 감싸주는데 어, 이거 학교에서 뵐 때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너무 다르다고. 여러분, 물론 뭐 때문에 다른지는 뭐 저도 사실 예, 정확히는 잘 모르죠. 그분이 어떤 모습에서 그런 입장을 취하였는지도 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바울을 보면은 그런 걸 조금 느낄 수 있죠. 성경은 그런 걸 잘 이야기해 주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의 모습은 그 모든 면의 과정 과정에 있어서 일관성이 있죠. 무엇에 대하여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본문에 있는 말씀도 바울이 마지막 십 절의 그 말씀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 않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은 바울은 굉장히 언어에 능통한 사람입니다. 히브리어, 헬라어에 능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모든 율법에도 아주 능통한 사람이고. 그런데 그의 외모는 사람이 보기에 그렇게 호감을 가질 만한 외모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역사적인 어떤 그 요세푸스의 어떤 기록에 보면은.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생각 때문에인지 모르지만 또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한다고 해서 못하고 또 마케도니아 간 그런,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을 대할 때 아마 이랬던 것 같아요. 글로 쓸 때는, 그래서 바울이 말해요. 내가 말한, 말하는 것은 좀 졸하지만 그러나 내가 언변 이런 건 약하지만 그러나 글에는 내가 졸하지 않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바울 자신도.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을 대하여서 만날 때는 모든 걸 포용해 줄 수 있는 넓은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좀 믿음으로 좀 씁시다 하면서 모든 사람들 잘 다독이고 좀 이렇게 포용해 주는 그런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대면할 때의 모습과 그 다음에 글로 쓸 때는 그러면 안 됩니다. 율법은 이런 것입니다. 이런 것이 믿음의 봉, 뭐, 어, 길입니다. 뭐, 에, 뭐 율법에는 이렇게 했지만 복음은 이렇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교리적으로 착착착 써나가고 이야기하니까 글로 받을 때는 너무나 엄격한 거예요. 그러나 사람을 대하여 만나서 이야기할 때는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여기에 아마 바울에 대하여 좀 반대하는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바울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말로 할 때는 참 부드러운데 글로 쓸 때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지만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 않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면이 훨씬 크니까 사랑한다고 해서 율법이 없는 것이 아니고 사랑한다고 해서 복음이 약한 게 아닌데 그들은 사랑의 표현 속에 복음이 약한 줄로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견고한 진을 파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내가 그런 마음을 갖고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그 모습은 어떤 위치에 가도 괜찮아요. 거기에 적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울 고린도 전서에도 보면 이제 이런 말 쓰잖아요. 내가 유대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유대인처럼, 그죠? 또 내가 헬라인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헬라인처럼, 약한 자에게는 약하게, 강한 자에게는 강하게, 이런 모습을 가지고 그들이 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외모만 보는 거예요. 여러분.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그러니까 외모를 보고 판단을 하고 또 그 안에서 보여진 것 가지고 사람들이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외적으로 보이는 것도 뭐 형식적이라 그래서 좀 이렇게 무시할 게 아니고 여러분 중요합니다. 제가 그 한국에 있을 때 청학 뷔페라는 것이 그 오목교 지금 그 목동이죠. 거기에 있었습니다. 오 층짜리 오 층 그 맨 꼭대기 청학 뷔페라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우리 그 아시는 분이 거기서 식사를 하자 그래가지고 제가 그 또 신정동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봉고차, 여러분 봉고차를 타고 청학부를 쫙 갔습니다. 그래서 청학부 앞에 딱 갔더니 거기에 그 문 지키시는 또 <laughs> 그분이 차를 여기다 대지 말고 저 뒤에다 갖다 대세요. 봉고차를 끌고 갔더니 차를 여기다 대지 말고 저 뒤에다 대세요. 어, 근데 그 말이 굉장히 기분이 나쁜 거예요. 무시당한 마음도 들고. 그리고 앞에 서 있는 차들은 다 그랜저 뭐 <laughs> 이런 차들이 쫙 서 있고, 예. 그러니까 내가 봐도 우리 차가 뭐 그렇게 봉고차, 교회 봉고차니까. 그래서 그걸 보면서 내가 아, 그래서 뭐 파킹 낫을 주질 않으니까 그래서 저 청학배 뒤에다가 <laughs> 파킹을 하고 그리고 제가 식사를 하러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옷을 잘 입고 뭐 좋은 명품 옷이 아니더라도 옷을 잘 입고 이렇게 나갈 때와 그 다음에 그냥 쓰러바에 신고 반바지 입고 나갈 때와 여러분 전혀 달라. 저는 요 며칠 전에도 제가 디엠브이를 갔다 왔는데 제가 두 번 느꼈어요. 한 번은 제가 옷을 잘 입고 구두를 신고 그리고 한 번은 갔고 한 번은 그냥 평상시 입는 복을 입고 그냥 간 적이 있어요. 딱 대하는 모습이 달라. 얼굴을 한번 보고 이렇게 딱 훑어보는 이 모습이 너무너무 기분이 안 좋아요. 거기에다가 여러분 말까지 서툴면은 더 진행될 일이 안, 진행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사람은 그런 모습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보이는 것이 여러분 참 중요한데 그렇지 못할 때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몸을 닮지 못하면 그것만큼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이 안 될 수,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어디서든지 그런 모양을 갖는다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보세요. 본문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 속한 것 같이 너 우리도 그와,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확증한다. 그러니까 너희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원한다. 왜요? 주께서 주신 권세, 이 권세는 믿음의 권세고 성도의 권세고 하나님을 믿는 그런 영광의 권세인 줄 믿습니다. 그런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세우려 하는 거죠.
복음은 세우, 우리를 세우기 위함인 거지 우리를 너는 죄인이야, 너는 뭐 이거 잘못해서 저거 잘못해서라고 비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는 것은 나를 비판하기 전에 나를 세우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세워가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앞에 드러나는 것은 그 영광으로 인하여 큰 기쁨의 능력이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지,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니까 아이 내가 못 살 인간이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임하면 내 약함이 강해지고, 하나님이 내 영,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임하면 내 죄가 드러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더 순결하게 나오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책망하고 뭐 우리를 자꾸 뭐 자책을 갖게 하고 힘이 없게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후자를 자꾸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면 아유, 뭐 오늘도 또 자기의 약함을 드러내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잘, 잘못 이해할 수가 있다 이 말. 그러니까 바울은 무엇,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교훈을 지나치게 강조해도 부끄러움이 없다는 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왜? 그것은 나를 더 견고하게 세우기 위함인 거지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래서나 어떤 면에서든지 담대한 거예요. 다만 아 우리가 앞전에 구 장에서 봤지만 그들이 연약한 자들은 잘못하면은 내가 이렇게 강하게 쓴 글 때문에 시험 들까 봐 좀 염려함이 있는 거죠. 그래서 단단한 음식을 연약한 자에게 먹이면 그것이 잘 소화시키지 못하는 것처럼 바울의 표현을 빈다면, 저는 이제 시대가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 견고하고 또 믿음의 분별력이 좀 더 커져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어가는, 성장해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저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이 이제 구 절 십 절에도 말씀하는 겁니다. 말씀, 말씀대로. 그가 어떤 면에서든지 부족함이 없이. 그래서 바울을 반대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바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버리고 그들을 책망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같이 함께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들이 뭐라고 반대를 해도, 여러분 사실 이런 말씀들은 바울을 이중인격자로 묘사하는 것과 똑같아요. 야, 글에는 괜찮은데 사람 대할 때는 사람 왜 이렇게 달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들의 의도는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거 왜 달라? 글 쓴 거하고 사람 대할 때하고 왜 이렇게 다르지? 하면서 오히려, 오히려 바울을 비판하는 쪽이지만 바울은 반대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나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같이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니라. 자기는 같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떠나 있으나 아니면 내가 글을 쓰거나 이건 내가 같은 거다. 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은 일관성 있는 그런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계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우리 어떤 모습으로 믿음 생활을 하는지 그런 모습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무시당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더 견고해집니다. 여러분, 견고해져요. 그 감히 사람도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드러울 때는 한없이 부드럽지만 부드럽다고 해서 약한 게 아니고, 그죠? 약한 게 아니고 부드러웠기 때문에 더 강하다는 모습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는 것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드러움 속에 강함을 통하여 힘들지 마시고 오히려 더 견고해지는 그런 영적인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